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clears throat> 친일 부역자 이야기도 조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제가 점령한 그 1910년 이전부터 지금까지 사람들 중에 자신들의 이익을 따라서 기회주의적 사고를 가지고 민족 정신을 저버리고 일제 혹은 속아서 굴욕적으로 일제에 협력했던 그런 콜라보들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중복된 인물을 제하면은 그런 뭐 친일파로 지목되는 사람이 약 4,776명이고 또 각 뭐 몇몇 분야에서 중복되게 수록된 사람 431명을 포함하면은 5,207명 정도가 친일 인명사전에 수록이 됩니다. 뭐 수적으로 보면은 항일 투쟁을 한 뭐 300만에 비해서 5,000명이니까 뭐 얼마 안 되는 거죠. 근데 그 5,000명이 숫자는 그리 많지 않다고 하지만은 이들 뒤에 일본이라는 나라가 있고 경찰들과 군인들 그리고 자금력을 동원한 이들 친일 부역자들은 35년간 온갖 부귀 영화 영광을 다 누리고 그리고 이제 일본의 악한 그 전쟁을 위해서 부역을 했던 자들입니다. 거기는 이제 부끄럽게도 종교계 인물들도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 뭐 기독교는 말할 것도 없고 천주교, 또 불교, 그 외에도 뭐 수많은 그 각계각층 사람들이 그 일제 부역을 하고 나섰습니다. 먼저 좀 그 <clears throat> 중에 특별히 우리가 잊지 못할 사람들이 있는데, <clears throat> 분야별로 일단 한번 좀 분류를 해보면은 그 매국 행위 적극적으로 이제 고위직에 대한제국 그 <clears throat> 고종 아래에 있으면서 아예 그냥 나라를 팔아치워 가지고 일본에 합병되게 하려고 일본이 원하기 전에 우리 조선, 그때는 조선이 아니고 대한제국인데 그 조선 사람, 대한제국 사람이면서 그렇게 적극적으로 설치된 사람이 한 21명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자귀를, 귀족 자귀를 받은 사람인데 직접 받은 사람을 수작이라 그러고 그 아버지가 죽고 그 아들이 그 귀족 벼슬을, 귀족 자귀를 세습한 사람을 습작이라는데 137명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그 <clears throat> 중추원에 임명된 사람이 337명, 그 일본 제국의회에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이 11명, 뭐 각계 관료가 1207명, 그리고 이제 경찰관들이 880명, 뭐 되게 이게 그리 높은 직은 아니지만 어떻든 경찰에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군부에 387명, 사법계에 194명, 종교계에 약 한 200명, 문화예술계에 165명, 거기 뭐 음악인, 뭐 미술 화가, 그리고 뭐 또 문학적으로 육당 최남선이나 춘원 이광수나 서정주 할 것 없이 뭐 거의 다 친일파 운동을 합니다. 교육계, 학술계도 59명, 언론 출판계도 44명, 금융계, 경제계 48명, 뭐 친일 단체를 만들어서 484명, 지역 유력자가 52명, 해외 뭐 일본, 미국에 있으면서 친일 행위를 한 사람들이 904명, 뭐 기타 김명학, 김진수 뭐 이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clears throat> 나중에 해방을 맞이하고 나서 이제 이 사람들의 입장이 곤란하게 됐잖아요. 이럴 때 이 사람들 중에 진심으로 회개하고 반성하고 사과하고 한 사람은 딱 한 명 있어, 한 명. 5천 명이 넘는 사람 중에 정말 자신들이 잘못했다고 반성하고 회개하고 사과하고 자기들은 단죄받아도 마땅하다고 공식적으로 말한 사람이 최린이라고 33인 중에 들어갔던 사람인데 배반해가지고 친일 행위를 했거든요, 적극적으로. 나중에 이제 이 사람이 이 반민특위에 체포돼 가지고 와서 이제 자기 소신을 이야기할 때 이 사람은 그래도 자기는 정말 죽을 죄를 지어 잘못됐기 때문에 그냥 그저 고의 죽게 하면, 자기를 고의 죽게 하면 안 되고 광화문 그 앞 광장에다가 그 소를 네 마리 그 끌어와다가 자기 그 사지 팔다리를 소 네 마리에다가 묶어가지고 그 소를 소가 서로 땡기게 해서 사지가 찢어지게 죽이는 그런 형을 가해가지고 훗날 우리 <clears throat> 후세를 사는 사람들에게 하나의 감개가 되게 해달라, 이렇게 할 정도로 뉘우치고 반성하고 사과한 사람 딱 한 사람, 최린. 그 외 나머지는 뭐 구구한 변명을 늘어놓고 자기 합리화를 하고 또 뭐 민족을 위해서 그 뭐 친일했다, 나라를 위해서 친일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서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이들이 이제 처단되지 않고 이승만 대통령이 반민특위를 해체해버리면서 이들이 나중에 이제 우리 사회에서 이승만을 등에 업고 항일 애국자들을 오히려 빨갱이로 몰아가지고 암살하거나 그리고 박해하거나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역사를 우리가 좀 공부해 보자고 하는 것은 이 친일파들이 그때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승만 시대에 끝난 것도 아니고 박정희 시대에 끝난 것도 아니고 지금 이 시간까지 그들의 사상과 그들의 영향력이 우리 사회에 그대로 이어지고 있으면서 조금만 진보적으로 말하거나 친일파란 이야기를 하면은 그냥 지금도 빨갱이로 몰아가는 그런 갈등이, 그런 반목과 갈등이 우리 사회에 지금도 <clears throat> 계속되고 있고 갈수록 더하는 것 같아. 그래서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김대중, 노무현, 노회찬, 문재인, 조국 이런 사람들 조금 진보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 전부 주사파 빨갱이라고 지난번에 그 누구죠? <clears throat> 김문수라는 사람이 하는 말 들었잖아요.
참 <clears throat> 우리가 얼마나 역사 교육을 안 했던지 이런 비극이 있다는 겁니다. 조금 더 보겠습니다. 이제 적극적인 매국 행위자들, 예를 들면 뭐 을사 오적, 이완용, 이근택, 권중현, 이지용, 박제순, 뭐 이런 귀족 복장을 해가지고 거들먹거리면서 자기들은 그 일본이 돈과 권력과 자기를 그 주고 하니까 떵떵거리면서 자신들이야말로 시대를 아는 사람들하고 자부하면서 독립운동하는 사람들이나 1919년도 3월 1일 독립만세를 부르며 그 일어난 사람들을 부질없는 짓을 하는 사람들로 비웃으면서 탄압을 했습니다. 이게 을사오적들이라는 사람들이 돌아보면 정말 반성도 하지 않았고 참 나쁜 사람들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정미칠적이라고 이완용, 송병준, 이병무, 고영희, 조중응, 이재곤, 임선준, 정미칠적하는 이런 사람들 역시 이제 적극적인 친일파 행위를 한 사람들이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일진회라고 이들은 조선과 일본이 하나가 되어서 진보하게 될 것이라고 착각한 사람들인데 김명준, 서상윤, 송병준, 양재익, 염중모, 윤병갑, 윤길병, 윤시병, 이용구. 이용구라는 사람은 이게 천도교 중에 한 분파를 끌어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이제 한일 합방조약 체결 할 때 매국 행위자가 있는데 뭐 제일 적극적인 사람이 이제 이완용, 고영희, 민병석, 박제순, 윤병덕, 이병무, 조민희, 조중응 이런 사람들 뭐 <clears throat> 당시에 대한제국 고종하에서 충분히 자기가 잘 나가고 있던 사람들인데 일본하고 <clears throat> 그 합방이 되고 합병이 되면은 이 <clears throat> 동아시아란 말이 동아입니다. 동아. 지금 동아일보, 혹은 대동아, 대동아 공영권 뭐 이런 말 한 사람들 전부 다 친일파의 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 합병 당시 귀족 작위를 받은 사람들인데요. 뭐 고영희, 권중현, 김병 이런 사람들은 뭐 자작, 남작, 뭐 자작, 남작이 되게 이제 후작, 뭐 그런 정도인데 65명이 처음에 귀족 작위를 받았고 이 작위와 함께 하사금도 일본으로부터 대단한 그 하사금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합방 이후에 나중에 귀족 작위를 받은 사람들이 있고, 일본의 귀족은 의원 중에 김명준, 박상준, 박중양, 송용은, 윤치호, 이기용, 한상용. 윤치호 같은 사람들은 실제로 실력도 있는 사람이고 똑똑한 사람인데 참 그 친일파에 아주 적극적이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박춘금 같은 사람은 정말 알 수 없는 사람인데, 일본에서 이제 사무라이처럼 아니면 그 일본의 그 뭐 깡패 조직 같은 그런 데 들어갔던 사람이 나중에 일본 제국의회 의원까지 돼요. <clears throat> 이들은 귀족 작위와 함께 하사금도 받아서 떵떵거리면서 살았습니다. 이 모든 것은 그 일제의 속임수에 불과했는데 이들은 이를 달게 여기고 독립운동하는 사람, 애국자들을 어리석은 자들하고 이제 비웃으면서 <clears throat> 자기들이야말로 시대에 앞서가는 사람들이라고 이제 착각을 했습니다. 그 외에 이제 다시 또 그 작위를 받은 사람들이 꽤 있었습니다. 그 이제 작위를 받아 가진, 직접 받은 사람들도 있고, 자기 아버지가 그런 귀족 작위를 갖고 있다가 죽으면은 그 아들에게로 세습되는 그런 작위도 있었다고 합니다. 예, 대체로 봐서 <clears throat> 귀족 작위를 받은 사람들이 전체로 보면 한 150명 정도인데, 이들은 뭐, 그 일본 사람들의 꾀임에 넘어가 가지고 그들의 손에 놀아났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1910년 창설 당시에 중추원 의원들로 이제 고문들이 이렇게 있고 찬의가 있고 부찬의 이런 사람들이 중추원 그 의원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일제시대 각 도의 뭐 도지사로 임명된 사람들이 쭉 있어 왔고, 독립운동하는 그 애국자를 살상하는데 앞장을 선 사람들이 있습니다. 김극일, 김대영, 김덕기, 김상범, 김영호, 김우영, 김태석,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노기주, 노덕술, 이거 천하 약한 사람이에요. 우리 같은 노가인데 이런 나쁜 사람이 없을 거라. 도헌, 문용호, 박종옥, 서영출, 양병일, 이성근, 이성엽, 이원보, 이런 사람들은 뭐 애국지사를 잡아서 죽이는 일에 앞장을 선 사람들이죠.
총독부, 조선 총독부의 국장급이 있었는데 김시영, 노윤적, 뭐 엄창섭, 유맹, 이진호, 한동석 이런 사람들은 이제 정말 악한 사람들입니다. 각 도의 참여관, 그 다음에 이제 각도 참여관 중추원 의원들이 쭉 해가 바뀌면서 1911년부터 15년까지 중추원 의원, 20년까지, 그리고 25년까지, 30년까지, 31년, 35년까지 중추원 의원, 그 다음에 36년에서 40년까지 중추원 의원들, 그리고 이제 41년부터 해방될 때까지 중추원 의원들이 이제 이렇게 쭉 이렇게 벼슬 깨나 하고 잘 나갔던 사람들이죠. 그 다음에 조선 총독부 사무관 지낸 사람들이 이제 이런 정도 있었고, 조선 총독부에 판사, 검사들도 있었고요. <clears throat> 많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얼마 전에 영화가 나왔죠. 밀정이라고. <clears throat> 독립운동하는 사람들을 찾아 색출해가지고, 체포되게 하는 그 일에 강낙원, 김동완, 김성인, 박두영, 박석봉, 배정자. 아, 이거 못된 여자야. 선우갑, 선우순, 오현주, 이종영, 이준성, 장문재, 장우영, 정병칠, 최정규. 이 배정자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좀 개인적으로 따로 좀 알아보시면 좋겠어요. 대단한 여자, 못되게 대단한 여잔데, 이중 간첩처럼 하면서 밀정으로 산전수전을 다 겪습니다. 또 당시 법조계는 거의 일본 사람 다 잡고 있었는데 그 조선 사람들 중에 판검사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조선인들을 감시하고 잡아들인 데는 조선인들 중에 <clears throat> 많은 밀정들을 활용하고 있었는데 그 밀정의 수는요, 뭐 밀정이기 때문에 많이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밀정들을 활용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일본 시대 경찰, 경시라는 계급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이런 정도 있었고, 고등계 형사, 이게 못된 사람들이죠. 그 다음에 이제 군수산업 관련자들이 있었는데, <clears throat> 여기 보면 뭐 조선항공공업주식회사를 설립하고, 고한성 송도항공기 주식회사, 김계수 비행기 헌납한 사람들, 그 다음에 유명한 그 박흥식, 대단한 사람이죠. 조선 비행기 주식회사를 설립했습니다.
그 백화점도 운영하고 당시에 그 조선 갑부나 될 만큼 돈이 많았어요. 방의석, 배영춘, 개인적으로 그 전투기 한 대씩을 헌납한 사람도 이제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 다음에 친일 단체를 이끌어가는 사람들, 그리고 조선 총독부의 이제 군인들, 유명한 김석원, 김창룡, 박두영, 어담, 이병무, 정훈, 조동윤 이런 사람들이 군부의 사람들이죠. 그 다음에 <laughs> 부끄럽게도 종교계에도 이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학계, 그리고 언론계, 김길창 같은 사람은 목사죠. 유명한 뭐 김동한, 그 다음에 아까 박춘금, 박흥식, 박희도, 배정자 아까 이야기를 했죠. 서정주, 윤치호, 이강수, 육당 최남선, 뭐 주요한 뭐 이런 사람들, 알려진 사람들이 다 친일파에 속했습니다. 친일 사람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아마도 위에 이름들 중에 뭐 아는 사람 많지 않을 겁니다. 쉽지 않겠지만 우리가 우리 역사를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요, 이 사람들 좀 다 좀 알아봐야 돼. <clears throat> 교회당에 종을 띄어다가 바치기도 했고, 감리교단 같은 데서는요, 39개의 교회당을 팔아가지고 세대의 비행기, 전투기를 헌납하기도 합니다. 장로회 교단에서도 비행기 한 대와 기관총을 헌납했고요. 또 뭐 여성들 세계에 애국 금차회가 있어가지고 일본의 전쟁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금비녀, 금차라 그러죠. 금차. 이걸 모아가지고 일제에 봉납합니다. 당시 그 이당 김은호 화백은 금차 봉납도라는 그림을 그려가지고 일제 뭐 충성 경쟁을 합니다. 불교계에서는 뭐 범종을 떼다가 일본의 총알을 만들어 사람을 죽일 수 있도록 헌납을 했고, 전국의 가정, 교회, 사찰에 있는 쇠붙이를 모조리 모아다가 일본이 무기를 만들어 영국, 미국 제국주의를 분쇄하도록 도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일본이 전쟁 명분이 뭔가 아세요? 영국, 미국 제국주의 타도한다는 거예요. 거기에 온 기독교, 불교계, 뭐 유교 <clears throat> 할 것 없이 전부 다 일본의 힘을 가지고 영국, 미국 제국주의를 분쇄한다. 그게 대명분이야, 그 당시에. 근데 거기에 그렇게 열정적으로 참여해놓고 세상이 바뀌어가지고 미군정 시대가 되니까 또 미국 앞에 또 가서 또 굴욕적으로 아부하는 그런 정말 영혼 없고 개념 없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놀랍게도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나름대로 지식이 있다고 하는 자들이 친일 부역에 앞장서고 또 뭐 친미 부역에도 앞장을 서고 이렇게 합니다. 춘원 이광수 육당 최남선은 말할 것도 없고 독립선언문을 초안했던 사람인데 배신하고 친일에 앞장섰던 최린도 33인 중에 들어 있었지만은 배신하고 친일에 앞장을 섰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해방을 맞이했는데 우리가 뭐 해방이 됐다고 자유한 줄 알았는데 일본이 물러가고 <clears throat> 미국이 들어와서 점령군으로 왔다는 거예요. 우리는 해방군으로 온 줄 알았는데 맥아더 포고문 1호를 보면요, 점령군으로 들어온 거야. 그래서 이제 중앙청에 <clears throat> 일장기가 내려가고 태극기가 올라간 것도 아니고 유엔기가 올라간 게 아니고 성조기가 올라갔다니까. <clears throat> 자주 독립운동한 사람들 뭐 있었지만은 맥을 추지 못해요. 이제는 <clears throat> 전에는 일본 사람들하고만 싸웠는데 일본하고 미국이 함께 또 친일파하고 함께 자주 독립운동하는 사람을 탄압하는 시대가 오니까 뭐 자주 독립이란 말이 다 사라지게 된 거라. <clears throat> 그저 미국 앞에 아부하는 사람들만 살아남고 자주 독립이란 말 자체가 사라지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결론적으로 가서 보면요, 이승만의 배신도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돼. 해외에서 독립을 해오던 많은 애국 독립지사들은 이승만이 귀국하여 힘을 합하면은 친일 매국노를 비롯해가지고 그동안 국민들을 괴롭혀왔던 악질 반민족 친일 분자를 처단하고 단죄하게 될 것으로 생각했다가 역으로 친일파를 중요한 자리에 뭐 기용도 하고 오히려 애국 독립운동을 해왔던 사람들이 한 사람 한 사람씩 제거되어 가는 모습을 보면서 처음에는 아주 어리둥절하게 돼요. 그러다가 이제 <clears throat> 이승만 대통령이 반민특위를 해체하는 그 사건을 기점으로 이승만의 정체를 조금씩 인식하게 되지만 그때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데까지 이르게 됩니다.
마침내 송진우, 장덕수, 여운형, 김구 이런 사람들이 차례로 사라지게 되는데, 게다가 이제 국회 프락치 운동으로 몰아가가지고 친일파 이런 그 단죄를 말하는 그런 소장파 의원들을 모조리 빨갱이로 몰아가지고 재판에 회부해서 <clears throat> 감옥에 쳐넣었다는 거예요. 이승만이. 그때부터 이제 <clears throat> 그 국회는 그래도 이승만의 정체를 조금씩 알아가는데 국민들은 모릅니다. 결국 이승만이 <clears throat> 우리나라 안에서 정말 애국자들, 독립운동한 사람들을 오히려 탄압하고 빨갱이로 몰아가는 세상에서는 어떻게 해볼 방법이 없어요. 그리고 12년 동안 뭐 온갖 수단 방법을 안 가리고 악한 정치를 해가지고, 물론 뭐 나중에 쫓겨날 때까지 그런 짓을 합니다. 그 이야기는 우리가 <clears throat> 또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연장해서 말씀드리기로 합니다. 오늘은 일단 그 일제강점기로부터 시작해가지고 35년 동안, 그리고 해방정국을 맞이하고 미군정 3년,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 12년까지 합해가지고 하면은 35년에다가 15년부터 하면 이제 50년, 50년. 이승만이 물러날 때까지가 한일 합방으로부터 꼬박 그저 50년 동안 계속해서 그 일제 시대만이 아니라 미군정 시대나 아니면은 그 군정 끝나고 이승만 대통령 12년 동안에도 그 애국 독립운동한 사람들은요, 계속 탄압을 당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점점 사라지고 죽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이승만 뭐 쫓겨난 후에 그러면 이 문제가 해결되느냐? 아닙니다. 그 뒤에 역시 박정희 역시 친일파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이승만의 이원 정치라는 그 정치를 다음 시간에 또 조금 더 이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뭐 친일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부정적인 얘기를 해서 죄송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역사를 좀 정직하게 진실하게 알아둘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